나이가 들면서 무기력해지며 점점 근육량도 줄어드는 근감소증의 주요 원인. 즉, 다음과 같은 변화들이 일어나 근육 감소를 부추깁니다. 호르몬 변화. 성장 호르몬, 성호르몬 등 근육 유지에 중요한 호르몬 분비가 줄어듭니다. 만성 염증 증가. 노화와 함께 체내 만성 염증이 증가하면서 근육 단백질 분해를 촉진합니다. 신경기능 저하. 근육을 움직이는 신경세포의 기능이 떨어져 근육 수축 능력이 감소합니다. 영양 불균형. 단백질 섭취 부족, 비타민 D 결핍 등 영양 불균형은 근육 생성과 유지에 어려움을 줍니다. 활동량 감소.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 근육을 사용할 기회가 줄어들어 근육량이 감소합니다. 만성질환. 암, 만성 신질환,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의 만성질환은 근육 소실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약물. 일부 약물, 스테로이드 등의 부작용으로 근육 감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근감소증 의심 증상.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근감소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근력 저하. 이전보다 물건을 들거나 옮기기 힘들어지고 악력이 약해집니다. 아시아인 기준 남성 이십팔 킬로그램 미만, 여성 십팔 킬로그램 미만. 보행 속도 감소. 걸음걸이가 느려지고 오랫동안 걷기 힘들어집니다. 횡단보도를 신호 안에 건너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 어려움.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의자나 바닥에서 일어서기 어려워집니다. 체중 감소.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듭니다. 특히 근육량 감소로 인해. 잦은 넘어짐. 균형 감각이 떨어져 자주 넘어지거나 비틀거립니다. 피로감 증가. 전보다 쉽게 피로를 느끼고 기운이 없습니다. 종아리 둘레 감소. 다리 근육이 눈에 띄게 가늘어집니다. 허리나 무릎 통증. 근육 약화로 인해 관절의 부담이 가중되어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감소증 예방 포인트. 근감소증은 꾸준한 노력으로 충분히 예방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핵심 예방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규칙적인 근력 운동, 저항성 운동. 근육량을 늘리고 근력을 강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덤벨, 밴드, 자신의 체중을 이용한 운동, 스쿼트, 팔굽혀펴기, 런지 등을 꾸준히 합니다. 일주일에 이, 삼 회, 각 운동 부위별로 팔에서 십이 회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많은 경우 무리하지 않게 시작하여 점차 강도와 횟수를 늘려갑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 근육 생성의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을 매 끼니 충분히 섭취합니다. 고기, 생선, 달걀, 유제품, 콩류 등 다양한 단백질 식품을 골고루 섭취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권장됩니다. 비타민 D 충분히 섭취. 근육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햇볕을 충분히 쬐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 등푸른 생선, 버섯류, 강화 우유 등을 섭취합니다. 필요시 의사와 상담 후 보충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 단백질뿐만 아니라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무기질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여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유지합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은 심폐기능을 향상시키고 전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며 근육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낙상 예방. 균형 감각 운동, 요가, 태극권 등을 통해 낙상 위험을 줄입니다. 집안 환경을 안전하게 정비하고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합니다. 금연 및 절주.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근육 손실을 촉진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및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는 근육 감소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히 해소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여 근육 회복을 돕습니다. 만약 근감소증이 의심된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는 신체 기능 평가, 근력 측정, 근육량 측정 등을 통해 근감소증 여부를 판단하고 필요한 경우 운동 및 영양 상담, 약물 치료 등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젊은 나이부터 꾸준히 근력 운동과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